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을 들라임에서 세어보니 보병이 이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만 명이라. 사울이 아말렉 성에 이르러 골짜기에 복병시키니라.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느니라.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이까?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기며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오늘 본문에서는 사울의 상태가 아주 잘 나타납니다. 그리고 사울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이 아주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사울을 찾아가서 하나님께 들은 말씀을 전합니다. 사무엘의 간절한 바램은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라는 것에 잘 담겨 있습니다. 아말렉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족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아말렉을 징계하시기 위해 징계의 도구로 이스라엘을 삼으셨습니다. 그 방법으로는 아말렉을 치는 것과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는 것이었습니다. 사울의 군대는 늘 전쟁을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말렉과의 전투는 문제없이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군대를 모으고 훈련하는 사울이었기 때문입니다. 보병이 이십만 명이라고 유다 사람이 만 명이라고 기록합니다. 상당한 숫자의 군대인 것이죠. 사울이 가지고 있었던 비전이 아주 잘 실행이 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전략을 짜서 아말렉을 쳐서 이깁니다. 그런데 실수를 하고 말죠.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따르지 않게 됐던 것입니다. 값어치 없는 것은 진멸했는데 값어치 있는 것들은 살려둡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두 진멸하라 하셨는데 그것을 가볍게 따르지 않는 사울의 모습입니다. 전쟁은 늘 준비하고 있었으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준비는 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최초 인류의 범죄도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르지 않는 것에서 시작되었는데 사울이 그 죄악을 다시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울 세우신 것을 후회하십니다. 그 이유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후회하신다는 것이 조금 어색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사울이 이럴 것이라고 모르셨던 것처럼 전지성에 어울리지 않는 표현 같아 보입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을 보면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후회하시지 않는 분이십니다. 사울에 대한 후회는 한탄에 가까운 뜻인 것이죠. 하나님은 노아 시대 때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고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악할 뿐임을 보시고 사람 지으심을 한탄하셨죠. 하나님의 실수 혹은 무지에 따른 후회가 아닌 사울이 행하는 모습을 보시고 한탄하신 것입니다. 반면 사무엘은 참 좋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는 근심하며 밤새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밤새 기도한 사무엘은 아침 일찍 사울을 찾아 나섭니다. 사울은 사무엘을 만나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사무엘의 귀에 양과 소의 소리가 들려오게 되죠.
사무엘은 이 일을 묻지만 사울은 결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가 표현한 단어도 귀를 의심하게 만듭니다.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사울에게 있어서 하나님 여호와는 자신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아닌 당신의 하나님이었던 것입니다. 사울의 관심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에 크게 있지 않아 보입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라고 하는 표현이 거기서 잘 나타납니다. 사울이 전쟁을 잘 준비한 왕이었을지는 몰라도 하나님 나라를 통치할 하나님의 대리자로서의 왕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사울은 하나님 말씀 앞에 자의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일획일점도 더하거나 뺄 수 없는 것입니다. 빼거나 더해서도 안 되며 하려 해도 바꿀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의 생각대로 이 정도는 괜찮아 하며 적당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우리 속에도 이런 일들이 자주 일어납니다. 크고 작게 일어나고 대부분 사소하게 지나치고 의식하지 못한 채 저지르고 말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으로 늘 깨어있어 주님께서 양심에 말씀하실 때 알아차리고 돌아서야 하는 것입니다. 회개는 죄가 많다는 증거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깨어있고 순전하게 살아간다는 증거가 됩니다. 특별히 최근 우리를 적당하게 살도록 만드는 것은 코로나 상황 속에 나태해진 신앙의 끈일 것입니다. 예배의 태도, 개인 경건의 끈을 다시 조일 수 있는 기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입니다. 타협하지 않는 예배와 신앙으로 우리가 매일매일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울은 또한 의도가 좋아 보이도록 거짓으로 포장했습니다. 값어치 없는 것은 죽였으나 값어치 있는 것은 남긴 사울입니다. 하지만 사무엘에게 추궁을 당하자 거짓으로 자신의 일을 정당화하려 포장합니다. 마치 예배를 위해 남겨두었던 것처럼 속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속지 않으시는 분이시죠. 차라리 그때 사울은 정직하게 고백하고 회개했더라면 좋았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마음속에는 끊임없는 죄악들이 생성되고 선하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못하도록 방해를 합니다. 의도를 불순하게 하기도 하고 거짓으로 포장하게도 만듭니다. 우리는 이런 것들로부터 매일 매순간 영적인 전쟁을 치르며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면서도 순전한 마음과 깨끗하고 선한 양심으로 주님께만 반응할 수 있는 우리가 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울은 회개하지 않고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방자하게 행하여 하나님께 폐위된 왕으로 기록된 사람입니다. 우리는 사울의 길로 가지 않고 사무엘의 길로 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 깨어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행하며 근심하여 기도할 수 있는 우리의 심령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순전한 심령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